제가 영어 관련된 채널이 하나 있다고 그랬잖아요. 영딴판, 영어를 딴판에서 한번 해봅시다. 이래서 만들어 놓은 채널인데, 제가 여기에 뭐 이것저것 영어 관련된 컨텐츠 많이 올려놨어요. 근데 이 채널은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뭐 댓글 이런 게 안 달렸었는데 요번에 댓글이 두 개가 달렸습니다. 그래서 댓글 관련된 얘기 좀 해보고요. 혹시라도 또 다른 질문들 있으면 답변 좀 드려볼게요. 첫 번째 댓글을 보면 요거 밑에 거, 제가 그 영어라는 언어 학습은 제가 올려놨던 영상이 뭐였냐면 의식적인 수준에서 뭔가 이렇게 영어를 공부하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질적으로 내가 영어를 한국말 하듯이 이렇게 잘하고 싶으면 결국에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되냐면 무의식적으로 발현이 돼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 영상을 제가 올려놨는데 여기에 답변이 달렸습니다. 댓글 한번 읽어보면 이제 이분이 뭐라고 남겼냐면, 능화님이 영어에 대한 패러다임을 바꿔주는 동영상입니다. 아, 좀 부끄러운데 무의식을 통한 영어 학습법 정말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게 잘 전달됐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 번 더 한번 설명을 좀 해볼게요. 무의식적으로 영어 학습을 하는 게 어떤 건지. 영어에 대한 패러다임을 바꾼다는데 사실은 저 말고도 많은 선생님들이 영어 관련된 뭐 강사님, 뭐 선생님들, 뭐 교수님들이 영어라는 건 언어 학습은 의식적 영역보다 무의식적인 게 중요하다고 많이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러면 무의식적으로 학습하고 훈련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다 많은 분들이 얘기를 못 했어요. 근데 이제 저는 직접적으로 얘기를 한 거고 그 부분을 좀 설명을 해볼게요. 영어라는 거를요, 의식적으로 내가 이해하고 공부하는 거와 무의식적으로 내가 영어가 바로 뭐 할 말이 영어로 떠올랐을 때 바로바로 말할 수 있는 거랑은 다른 차원이에요. 다른 차원. 제가 정말 많이 설명했던 게 자전거 타는 거랑 똑같은 거고, 영어 공부가 자전거 타는 거. 그리고 제가 농구 코치도 하니까 농구하는 거랑도 똑같아요. 농구하는 거랑. 그리고 수영하는 거랑도 진짜 똑같고 운전하는 거랑도 진짜 똑같아요. 그러니까 영어라는 건 사실 사람들이 많이 등급을 나누잖아요. 뭐 나는 초급이야. 난 영어 한 중급 되는 것 같아. 난 영어 중고급 정도 되는 거. 이렇게 나누는데 진짜 진짜 솔직해져야 돼.
우리는 솔직해져 보자고요. 영어에요. 등급이 없어요. 영어는 등급을 매길 수 있는 게 아니야. 등급은 누가 매기냐면 공부하는 사람이 매기는 게 아니라 가르치는 사람이 매기는 거야. 왜? 내가 이걸 기준을 나눠 놓으면 가르치기 편하고 쉬우니까. 그리고 그 타겟팅을 정확히 잡아서 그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변화를 체험하도록 도와주려고 이 등급을 나누는 거지. 솔직해지자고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영어 같은 거는 아까 얘기했던 자전거, 수영하는 거, 운전하는 거, 농구하는 거랑 똑같아요. 딱 기준은 하나밖에 없어. 내가 바로바로 영어로 말하고 들을 수 있냐, 없냐, 이거밖에 없는 거야. 또 자전거 타는 거랑 똑같은 거죠. 자전거도요. 뭐 자전거 초급이 어디 있어? 자전거 타는데 중급이 어디 있어? 바로 자전거를 탈 수 있느냐? 그러니까 앞으로 가면서 넘어지지 않으면서 페달을 밟으면서 동시에 균형까지 잡으면서 앞으로 갈 수 있느냐? 못하냐? 이거 두 개밖에 없잖아. 똑같은 거예요. 영어도 사실은 똑같은 거고 수영도 마찬가지인 거지. 수영도 딱 사실은 두 개밖에 없어. 호흡을 하면서 앞으로 쭉쭉 물을 타면서 가느냐, 아니면 못해서 결국 호흡하려고 하다 보면 가라앉고, 호흡을 못하니까 막 어둥바둥 치면서 앞으로는 나가는데 결국 한 20초 정도 하다 보면 숨을 못 쉬니까 결국에 멈추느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냐 못하냐 차이만 있는 거야. 명확한 기준이 있어요. 이런 거는, 이런 영역들은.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솔직하게. 그럼 영어도 마찬가지다. 그럼 영어로 솔직하게 얘기를 해보면 할 말이 머리에 있어. 만약에 내가 어제 농구한 거에 대해서 할 말이 있다. 그러면 이걸 바로 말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비록 영어라는 언어를 문법적으로 어법적으로 이렇게 유창하게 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조금 다른 문제고, 실제로 바로바로 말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예를 들어보면 아까 내가 농구 얘기를 한다고 치면 뭐가 있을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영상 좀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연습을 했어요. 어디 있어? 이 음성 메모 앱 있잖아요. 이걸로 만약에 할 말이 있다고 쳐봐. 그럼 대충 한 30초만 해볼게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어제 농구한 거에 대해서 내가 할 말이 있나? 한번 생각을 해보고 할 말이 있으면 내가 한번 녹음을 해볼게요. 즉흥적으로.
지난번 경기에서 저는 사실 우리 편 가드랑 우리 편 코치한테 할 말이 좀 많았어요. 뭐였냐면 게임 중에 그 이해는 돼. 왜냐면 게임이 너무 급하고 상대가 수비를 좀 잘했어. 상대가 수비를 좀 잘해서 되게 어려웠다는 건 이해를 해. 그래서 그건 이해를 하지만 게임 중에 그래도 적어도 우리 편에서 지금 누가 슛을 지금 확률이 높고 찬스가 잘 나고 누가 지금 유리한지 이런 걸 좀 파악을 해야 돼. 가드들은. 특히 팀 코치나 가드들은 게임 중에 그걸 확인을 해서 결국 우리 편에서 제일 날카로운 공격을 할 수 있는 사람한테 볼을 좀 밀어줘야 돼요. 근데 이번 경기 때는 우리 편 가드들이 그걸 못 하더라고. 좀 많이 안타까웠어요. 자, 요 정도 해볼게요. 이것만 해도 벌써 47초야. 47초. 그러면 이거를 내가 영어로 바로 말할 수 있느냐 없느냐 한번 나눠보는 거야. 한번 소리 한번 들어보면서 해볼까요?
지난번 경기에서
지난번 경기에서 이게 한 덩어리예요. 말 덩어리. 그러면 in the last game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근데 그 final game, final match였어. In the last final match 또는 in the last game, in the last match of basketball 이게 한 덩어리예요. 그럼 이렇게 바로 말해 보는 거야. 되냐 안 되냐 일단 체크하는 거야.
저는 사실 우리 편 가드랑 우리 편 코치한테 할 말이 좀 많았어요.
난 진짜 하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 이 말이 한 덩어리죠. I really wanna talk to my guard, my team guard and my coach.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게 한 덩어리. 되죠? 어렵지 않죠?
뭐였냐면 게임 중에
게임 중에 during the game, in the game.
아, 그 이해는 돼. 왜냐면
근데 이해는 돼요. I understand. I understand.
게임이 너무 급하고 상대가 수비를 좀 잘했어.
게임이 급했고 상대가 수비를 잘했어요. 두 덩어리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게임이 급했어요. It was pretty hurry and busy. 이렇게 하면 돼요. 그냥 가장 쉬운 말로. 내가 아는 가장 쉬운 말. It was pretty busy and hurry and busy in the game. And the team, they're really good. They're really good defense. They're really good defense. They did really good defense. 하면 되겠죠. They did really good defense.
상대 수비를 좀 잘해서 되게 어려웠다는 건 이해를 해.
상대 수비가 잘했어요. It was pretty tough. 이렇게 그냥 생각나면 이 말 붙이는 거예요. 상대 수비가 잘했어요. 한국어로 상대 수비가 잘했어요. 이걸 떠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그 느낌 있잖아요. 머릿속에. 수비가 굉장히 막 타이트하게 막 이렇게 달라붙고 나는 그 느낌을 그냥 내가 아는 가장 쉬운 말로 their defense is pretty tough, pretty good 이렇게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 느낌에 내가 아는 가장 쉬운 말로. 그 다음에
그래서 그건 이해를 하지만
So I understand. 난 그거 이해해요. I understand.
게임 중에
During the game.
그래도 적어도 우리 편에서 지금 누가
그래도 적어도 at least 적어도
슛을 지금 확률이 높고 찬스가 잘 나고
누가 지금 슛 확률이 좋고 which players in our team is really good shooter and have a good chance 하면 되겠죠. Have a good chance.
누가 지금 유리한지 이런 걸 좀 파악을 해야
Which player is more better than their defense 하면 되겠죠. 누가 더 괜찮은지 better than their defense 그들의 수비보다.
돼. 가드들은
가드들은 찾아야 돼요. They need to find a way. 그 방법을 찾아야 돼요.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또
특히 팀 코치나 가드들은 게임 중에 그걸 확인을 해서
특별히 especially they need to find a way. 언제? During the game. In real game. 그 실시간으로 하는 in real time 하면 되겠죠.
결국 우리 편에서 제일 날카로운 공격을 할 수 있는 사람한테 볼을 좀 밀어줘야 돼요.
So they need to do the pass. They need to pass the ball to the player. Which one? Can cover the good shoot. 이렇게 하면 되겠죠. Can cover the good shoot. 이렇게 하는 거야. 왜? 여기서는 이 영어가 맞나? 이런 거를 지금 고민하는 영역이 아니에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무의식적으로 바로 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보려면 내가 알고 있는 가장 쉬운 말 덩어리가 지금 바로 나오냐 안 나오느냐만 체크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근데 이번 경기 때는 우리 편 가드들이 그걸 못 하더라고.
But 안타깝게도 unfortunately in this game our team guard, they didn't cover. They didn't notice that. 그들은 이걸 확인을 못 하더라고요. They didn't read the game 하면 되겠죠. 게임을 읽질 못하더라고요. They didn't read the game.
좀 많이 안타까웠어요.
So 안타깝다. 그냥 I feel so sorry about that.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게 한 덩어리예요. 좀 안타까워요. 좀 답답했네요. I felt so sorry about that 하면 되겠죠. 자, 이게 47초인데 이게 지금 말 덩어리가 되잖아요. 그럼 한 번만 더 해볼까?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까 그 댓글이 남겨져서 제가 어떻게 하는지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쭉
지난번 경기에서 저는 사실 우리 편 가드랑 우리 편 코치한테 할 말이 좀 많았어요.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In the last game, I really want to talk to my guard and my team coach. I have many things to talk about something. 이렇게 하면 되겠죠? 조금씩 바뀌어도 돼요.
뭐였냐면 게임 중에 그 이해는 돼. 왜냐면 게임이 너무 급하고 상대가 수비를 좀 잘했어.
But I really understand what they felt because the defenders, they're pretty good and their defense pretty good. It was pretty good.
상대 수비를 좀 잘해서 되게 어려웠다는 건 이해를 해. 그래서
So I think our team guard, they felt very difficult to read the game.
그건 이해를 하지만 게임 중에 그래도 적어도 우리 편에서 지금 누가 슛을 지금 확률이 높고 찬스가 잘 나고 누가 지금 유리한지 이런 걸
그래서 but I really hope my team guard, they need to read which players, which offense player is really good more than the defense, and which player has a good shoot percentage they have. They need to read the game.
좀 파악을 해야 돼, 가드들은. 특히 팀 코치나 가드들은 게임 중에 그걸 확인을 해서
Especially, they need to read the game in real time.
결국 우리 편에서 제일 날카로운 공격을 할 수 있는 사람한테 볼을 좀 밀어줘야 돼요.
So after that, they need to pass the ball to the offense players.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근데 이번 경기 때는 우리 편 가드들이 그걸 못 하더라고.
But at the last game, our team guard, he didn't do that. He didn't read the game.
좀 많이 안타까웠어요.
So I feel so sorry about that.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자, 됐죠? 자, 그러면 지금 한 거를 이제 해보는 거야. 해보는 거. 한국어로 녹음하니까요. 대충 46초 나오거든요. 46초. 그러면 영어로도 46초 나오면 되는 거야. 그리고 근데 이런 말하기, 영어 말하기 이런 거는요. 중요한 게 뭐냐면 내 이야기로 해야 돼요. 내 이야기. 내 이야기로 해야 억지로 외우고 이런 게 안 돼. 그리고 지금 얘기하는 건 어떻게 무의식적으로 바로 생각해갖고 말할 수 있느냐를 연습하는 걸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고, 이거와 이거 구분을 잘해야 돼요. 우리 저기 혹시라도 이거 보시는 우리 플레이어들, 선수들은 구분을 잘해야 돼. 공부 영역과, 그러니까 유창하게 보이는 새로운 단어와 영어 단어, 영어 문법적인 부분, 어법적인 부분, 이런 걸 공부하는 영역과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영역은 공부는 공부 따로 해야 되는 거고, 여기는 그럼 어떻게 바로바로 말하기 연습을 할 거냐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누군가가 깔 수도 있어. 야, 니 그게 영어냐? 이렇게 깔 수도 있는데, 그건 이쪽에서 까라고, 이쪽에서. 나중에 제가 이것도 만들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이쪽에서 까는 건 제가 오케이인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건 마치 조금 못하더라도 호흡 하면서 이거 수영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 그거 보여드리는 거야. 이 영역을 잘 나눠서 까더라도 까셔야 돼요. 자, 그럼 아까 한 거 다시 보여드릴게요. 지금 머릿속으로 일단 할 말을 떠올려 볼게요. 제일 중요한 건 멀티태스킹이에요. 할 말을 떠올리고 이걸 바로 말해야 되는데 궁극적으로 무의식적으로 무의식적 영역으로 들어가서 훈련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스피드예요. 스피드. 속도, 속도, 속도를 미친 듯이 올려야 돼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아까 46초가 목표예요. 그러면 시간을 한번 재볼게요. 시간을 재볼게요. 스톱워치 해서 시간을 재볼게요. 자, 한번 해볼게요. 할 말 먼저 떠올려보고. 내가 할 말이 있나? 아, 어제 저번에 그 지난번 농구 했던 거 지금 할 말이 있네. 한번 생각해보고 준비.